안녕하세요. CN수필의 봉선생입니다. 지금 이제 내일이면은 바로 추석이고요. 달도 굉장히 동그랗게 밝게 뜰 예정인데요. 고향에 오지 말라는 부모님 말씀을 받들어서 저희도 고향을 내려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부모님 마음은 말로는 일단 뭐 고향에 내려오지 말아라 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제 그 가족들과 같이 있는 게 행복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식들도 이제 출가해서 자주 보지도 못하는데 아마 내려오지 말아라라고 한 얘기는 그냥 부모님이 하는 얘기일 뿐이고 속으로는 내려왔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저희 집사람하고 얘기하기를 명절 때 당일날 내려가진 않더라도 그 연휴 많잖아요. 연휴 많은 날 중에 하루 정도는 내려가서 식사하고 안부 여쭙고 그렇게 올라올 생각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요번 추석은 좀 약간 좀 뭐 이렇게 다른 나라하고 틀리게 굉장히 들떠있지 않는 그러한 어떤 추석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들도 많이 만나지도 못하고. 하지만 이제 뭐 우리가 늘 캠페인처럼 하는 얘기 있잖아요. 뭐 마음은 멀지만 이 아니라 몸은 멀지만 마음은 가까이, 뭐 이러한 캠페인처럼 자주 못 보는 만큼 좀 전화도 자주 드리고 이렇게 가족 간의 어떤 끈끈한 우애는 카톡방을 하나 만들어서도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근처에 사는 그런 친지들끼리는 서로 자주 모여서 좀 대화도 나눌 수 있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좀 뭔가 좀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그 옛날에 가지고 있던 그러한 것들이 많이 파괴되는 그러한 현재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봉선생의 시사톡톡에 대한 부분은 뭐 굉장히 신문이나 뭐 뉴스 같은 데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다루기 전에 저는 지금 현재의 이 정부와 여당, 그 다음에 그들과 대척점에 서 있는 언론사나 아니면 뭐 그 밖에 방송사, 뭐 요 구도를 좀 한번 좀 짚고 넘어가고 싶어서 모두 그러니까 전체 대 빵, 요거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뭐냐 하면 지금 언론사나 그 다음에 뭐 지상파 방송이나 아니면 그 밖에 종편이나 어떤 한쪽도 결코 그 청와대나 뭐 여당 쪽에 편을 드는 언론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뭐 하다못해 뭐 아류에 해당되는 그러한 뭐 인터넷 신문들도 결코 현 정부에 좋은 기사를 쓰는 놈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두의 언론사 대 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제 이게 언론사들은 이제 뭐 자유롭게 취재를 해서 그거를 발표를 하고 뭐 남의 기사를 뺏어다가 발표를 하고 베끼기도 하고 뭐 이러지만 사실은 그 언론사가 그런 얘기를 했을 때에는 그거에 따른 어떤 책임이 주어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잘못된 기사가 나갔으면 잘못된 기사에 죄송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한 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 생각으로는 언론사의 그 존폐가 갈릴 정도의 어떤 벌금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큰 사건을 갖다가 마치 응? 있었던 일인 것 마냥 그렇게 조작을 해가지고 결국은 기사를 내고 그 기사로 인해서 한 사람의 삶이 굉장히 망가진다면 그거는 잘못된 언론사의 어떤 그런 기사는 결국은 그 사람한테는 흉기가 돼버린 거잖아요. 그 사람 삶이 다 망가지고, 응? 더 이상 뭐 바닥으로 나락으로 떨어질 수 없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게 언론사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도 분명히 발표를 할 때 사실에 입각해서 발표를 해야지 전혀 뭐 그럴 수도 있겠지 뭐 아니면 말고 식의 그런 발표들은 절대 책임감이 있질 않거든요. 그래서 책임감 있는 그런 어떠한 언론 발표를 위해서는 그 사람들이 정말로 열심히 뛰고 사실에 입각해서 기사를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소설 쓰지 말고. 저는 요렇게 요번 시사톡톡은 좀 약간 좀 광범위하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언론사들도 정신 차려야 합니다. 실제적으로 지금 뭐 인터넷이 굉장히 활성화가 돼가지고 실제로 신문을 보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렇게 종이신문. 하지만 이제 그 인터넷 포탈 같은 데 보면은 뉴스라는 항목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이제 장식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나름대로 언론사는 활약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국민들의 생각이나 뭐 그런 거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기사들을 쓸 거면 정말 정확하게 정확하게 알고 나서 쓰고 사실에 입각해서 썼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3차에 걸쳐서 이제 그 초역 니체의 말 요거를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요번은 이제 그 추석이기도 하고 그래서 삶에 대한 어떤 그러한 내용들 중에 소제목 싫증을 느끼는 이유는 자신의 성장이 멈췄기 때문이다 라는 그러한 내용의 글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체가 왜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우리 일반인들이 알아먹을 수 있는 어떤 그 풀이글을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처럼 간단히 손에 넣을 수 없는 것일수록 간절히 원하는 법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일단 자신의 것이 되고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면 쓸데없는 것인 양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그것이 사물이든 사람이든 마찬가지죠. 이미 손에 넣어 익숙해졌었기 때문에 싫증이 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 자신에게 싫증이 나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손에 넣은 것이 자기 안에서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질리게 되는 거죠. 아무런 변화도 없고 그냥 그대로 있으니까. 즉, 대상에 대한 자신의 마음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흥미를 잃게 되는 겁니다. 결국 계속해서 성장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쉽게 싫증을 느낀다. 오히려 인간으로서 끊임없이 성장하는 사람은 계속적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똑같은 사물을 가지고 있어도 조금도 싫증을 느끼지 않는 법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싫증을 느끼는 이유는 자기 자신이 성장이 멈췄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무슨 뭐 똑같은 일을 한다든지 뭐 반복적인 일을 함에 있어서 싫증을 느낄 수는 있지만 그 안에서 뭔가 새로운 일들을 찾고 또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고 그 다음에 이 하는 일이 또 다른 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생각을 조금 조금씩만 더 한다고 한다면 어떤 그 날마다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도 결코 그렇게 싫증으로 끝나진 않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감성채널 CN수필의 봉선생이었고요. 추석 한가위, 풍성한 추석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